안녕하세요. 저는 나연보살입니다. 저는 약사여래 부처님을 모시고 있어요. 약사여래 부처님이 계셔서 제가 산에 들어가서 100일 기도를 할 때 제가 그거를 받았어요. 그러니까 손으로 지압하는 걸 받고, 그리고 꼭 제가 손으로 지압을 안 해도 어떤 분이 아파서 들어오시면은 제가 눈으로 보여요. 아, 이분은 만져줘야 되겠구나. 아니면 이분은 기도로서 해줘야 되겠구나. 그게 나와요. 그러면 만져서 해줘야 될 분은 제가 혀를 찾아서 그 부분을, 아픈 부분을 만져서 낫게 해드리고, 또 한 예를 들어서 우리 집에 오셨던 분인데 그분은 완전히 조상이나 신살이나 신으로 인해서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진짜 이 혀도 꼬이고 걷는 것조차도 많이 힘들었어요. 그래서 저희 그거는 장기간 기도를 해야 돼요. 그런 분들은. 그래서 지금 그분이 저희 집에 1년 반을 오셨는데 지금은 혀도 똑바로 돌아오고 이제는 남의 집에 가서 일도 해요. 일도 해서 지금은 많이 회복을 하고 모든 거를 다 끊을 때는 저는 그분은 어떻게 했냐, 기도로서 해줬어요. 그분은 기도로서 해가지고 성공을 보게 했습니다.